안녕하십니까. 원테이크로 방송 찍는 남자 홍프로입니다. 자, 승무 미스트로 유명한 이 달바 글로벌이 드디어 22일 날 상장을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재무적 투자자의 리스크가 있다는 점이죠. 자, 그런 관점에서 본다면 달바글로벌 상장 시 어떤 투자 전략을 가져야 될지 그 투자 전략을 지금 바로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달바 글로벌이 이 달바가 이런 건지 몰랐었거든요. 근데 제가 겨울에 많이 좀 건조하다 이렇게 방송 중에 제가 그 당시에 방송을 좀 할 때여서 방송 중에 좀 얘기를 이렇게 했더니만 그때 고객 한 분이 이걸 보내주시더라고요. 이거 좋은 거니까 한번 뿌려보세요. 그게 벌써 한 제가 볼 때 3년이 넘었는 것 같은데 그때부터 이게 유명했는데 드디어 상장을 했다니까 제가 진짜 깜짝 놀라겠는데요. 이 달바 글로벌이 과연 어떤 내용인지 그거부터 먼저 얘기 드리고 이 투자 전략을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달바 글로벌, 발음도 좀 이상하네요. 그죠? 달바 글로벌이 국내 주요 K뷰티사 2024 연간 실적을 보시면 어떻습니까? 자, 달바 글로벌이 자, 연간 실적을 구매하면 지금 4위를 기록하고 있다. 아, 자, 대단한 미스트 하나로 야, 지금 영업이익이 정말 598억이나 났다는 게 저는 깜짝 놀랄 일입니다. 근데 매출액도 3천억 되고 영업이익이 지금 598억이 날 정도로 지금 이 달바 글로벌이 지금 K뷰티의 선봉장, 특히 미스트하면 달바다, 좀 이런 인식, 정말 마케팅이 정말 저는 대단하다고 좀 생각드는데요. 자, 이 달바 글로벌은 보시는 대로 이 승무원 미스트로 유명한 화장품 브랜드고요. 지난해 매출액이 3,091억에 전년 대비 54%, 그럼 영업이익은 598억으로 자, 전년 대비 84% 성장할 정도로 폭풍적인 지금 성장을 하고 있다는 거죠. 자, 그만큼 지금 이 달바 글로벌의 성장 속도는 자, 우리 K뷰티의 선봉장인 APR과 맞먹을 정도로 지금 속도가 빠르다는 거죠. 자, 이런 관점에서 봤을 때 비나우도 최근에 보면 많이 올라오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자, 그런데 이런 관점에서 봤을 때 이 일반 공모주는 가만히 있겠느냐? 자, 보시는 대로 자, 공모주 청약에서 무려 증거금이 7조 원이 모일 정도로 엄청난 인기를 모았다는 거죠. 자, 특히나 이 조단위 공모주 대여가 줄줄이 자초하는 사이에서 달바글로벌 높은 성장과 수익성은 흥행몰이에 지금 성공을 했다. 자, 그러면서 청약 증거금이 무려 7조 700억 정도로 집계가 되었다는 거죠.
자, 여기에 자, 이 마케팅 전략도 역시 마케팅 잘하는 것 같아요. 이 회사 제가 봤을 때는. 자, 한 주라도 달바글로벌 주식 보유한 주주라면 정가 대비 약 50%, 시중 최저가보다 20%가량 저렴한 가격으로 제품을 구입할 수 있는 혜택을 준다. 그래서 상장 후 첫 한 달 동안 주주 쇼핑몰에서 제품을 구입하는 주주에게 78,000원 상당의 제품 패키지를 추가로 지금 제공한다. 그러면서 자, 상장 새내기인 기업이 이례적인 시도가 저는 어떤 결과를 나올지 이제 궁금합니다. 자, 그런데 항상 느끼는 거지만, 그죠? 이런 신규 상장한 종목들의 참 문제가 뭡니까? 항상 이 물량이 어떻게 나오느냐. 근데 지금 전체 물량에서 32%가 나올 예정에 있다. 이런 부분들이 조금 체크해야 되고 문제가 될 수 있는 그런 부분이다. 신규 상장 종목들 체크하다 보면 정말 재밌고, 특히나 여러분들 이 신규 상장 중에서 이런 잘 나가는 종목들 저는 개인적으로 오히려 빠져라고 합니다. 그래야지 좀 빠졌을 때 저점에 사서 꾸준히 상승할 수 있게 저는 그렇게 좀 하는데요. 자, 이런 분석들은 여러분들 하루 이틀 나오는 건 아니죠. 저는 매일 이렇게 오전 10시에 이 소통방에서 이런 분석들을 해주고 있습니다. 뭐 하나 얘기 드리면 7% 수익도 감지된 목표 전환 펀드 뭉칫돈 올 들어 순자산이 2657억 불었다. 왜 주식하도 펀드를 보느냐? 근데 중요한 것은 이런 거죠. 자, 공모펀드 시장이 위축된 가운데 목표 전환 펀드로 자금이 대거 유입된 건 불확실성이 가장 큰 이유다. 자, 공모펀드 IPO 시장이 살아야지만 주가 시장이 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목표 전환 펀드에서 불확실성이 가장 크다는 얘기는 지금 주식 시장이 어떻다는 얘기예요. 돈, 역시 제일 중요한 돈이거든요. 이 돈 자금 흐름을 본다면 지금 주식시장은 크게 올라가기가 힘들다. 이렇게 분석을 해드린다는 거죠. 여기에 보면 지금 노보디스크나 일라이릴리 최근 비만 관련주 재미가 있는데요. 이 관련 내용들을 재밌게 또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있죠. 자, 이런 주식시장의 이런 분석을 저는 이렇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종목만 드리는 게 능사는 아니죠. 이런 분석을 원하시는 분들은 소통방 입장하시면 된다는 거죠. 자, 그렇다면 미스트. 자, 지금 가장 문제점이 뭐냐 보시면 기관 대상 수요 측에서 지난날 기자 간담회에서 이런 질문이 당연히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자, 재무적 투자의 지분이 많아서 유통 가능 물량이 과도하다. 특히나 자, 6만원대 나옵니다. 6만원대 나오는데 지금 32%나 나온다는 것은, 자, 최근에 상장했던 바이오비즈라든 이문 같은 경우도 보시면 물량이 적은데도 불구하고 가격이 낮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따따상을 못하고 있지 않습니까? 물론 이문 같은 경우, 이문 온시아 같은 경우는 따상을 하긴 했었지만, 근데 6만원대에서 물량 32% 쉽지가 않다는 거죠. 여기에 지금 달바글로벌은 오버에는 가격이 높게 책정됐다는 거죠. 자, 이런 부분들이 있어서 과연 이 달바글로벌이 제가 봤을 때는 처음에 나왔을 때 매물 소화를 해야 된다는 점이 저는 부담이 좀 된다는 거죠. 여기에 가장 큰 키를 띠고 있는 자, 우리벤처 파트너스가 자, 1차, 2차, 3차까지 하면서 지금 무려 지분이 총 14.91%입니다. 자, 어떻게 반성현 대표 이어서 2대주 올라서 있는 만큼 상장 이후에 지분 회수를 단행할 것으로 보이고 초기 투자 대비 수십 배 다 간다. 특히나 저는 대주 지분이 17.4%밖에 없다는 점에서 볼 때 많은 물량들이 출회될 가능성이 높고 오버행 우려가 있고 가격이 높다고 봤을 때는 첫 스타트가 그렇게 좋지는 않을 것 같다. 자, 그렇다면 자, 우리 최근에 상장한 종목들 있지 않습니까? 이문아시아 같은 경우가 지금 보시면 자, 이틀 전에 상장을 했고, 바이오비즈 같은 경우는 자, 보시는 대로 지금 제가 오늘 상장을 해서 지금 이런 움직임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런데 자, 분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분봉을 보면 이문온시아 같은 경우는 지금 첫 번째 분봉을 이렇게 하면서 지금 이렇게 올라왔고요. 그죠? 자, 그리고 바이오비즈 같은 경우는 지금 10분봉으로 본다면 지금 어떻게 됩니까? 자, 올라갔지만 지금 이렇게 내려오면서 이런 형태로 지금 갔다는 거죠. 자, 이 흐름으로 봤을 때는 이 이문온시아와 바이오비즈 그리고 이 두 개를 봤을 때 달바글로벌 어떤 형태를 갈 가능성이 높냐면, 자, 이문온시아처럼 이렇게 자, 양봉을 내고 이렇게 올라가는 케이스보다는 어떻다는 얘기입니까? 자, 바이오비즈처럼 자, 요렇게 한번 움직였다가 네, 대신 이거보다는 꼬리가 훨씬 더 길면서 자, 양봉을 내는 요런 형태의 모양새를 가리킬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렇게 하면서 이렇게 내렸다가 이렇게 반등을 하겠죠, 여러분들. 반등을 했다가 다시 요렇게 있을 때 요 부분, 그러니까 요 부분하고 요 부분 요렇게 보시면서 여기가 이렇게 쌍봉을 여기서 5일선 타고 올라가는 이런 패턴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를 봐야 된다. 만약 이런 패턴이 안 나온다면 추가적으로 계속 이어지면서 자, 물량 소화 과정을 계속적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좀 높다. 자, 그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렇다면 지금 상장 당시 지금 투자 전략은 제가 얘기를 드렸었어요. 예를 들었다. 그렇다면 자, 난 단기 말고 장기적으로 봤을 때, 중장기로 봤을 때 나 이 달바글로벌 영업이익률도 좋고 지금 회사 성장 속도가 좋기 때문에 이 주식이 보고 싶다. 이런 분은 어떻게 하냐면, 자, 이 달바글로벌이 6만원대, 66,000원대 나옵니다. 그죠? 66,000원대 나왔다는 것은, 자, 만약에 66,000원에 나와서 공모가 대비 30% 이하. 자, 그렇다고 본다면, 자, 일단 5만원에 깨지고 4만원 중반 정도 되겠죠. 이 4만원 중반 정도에서 흐름을 보고 저는 여기서부터 분할 매수를 하는 게 어떤가. 그래서 제가 이런 회사들은 오히려 내리면 더 좋다는 얘기예요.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 그러니까 자, 어쨌든 물량이 많으니까 제발 물량이 좀 내리라고 하고, 그래서 그 사이 동안 물량 소화 과정을 분명히 거쳐야 되지 않겠어요. 그렇게 하면서 오히려 이런 종목들은 자, 물량이 좀 내리면서 45,000원대 중반부터 분할 매수 관점에서 들어간다면 APR도 그런 과정을 당연히 거쳤거든요. 그런 과정에서 다시 신고가를 경신한 것처럼 이 어떻게 보면 달바 글로벌도 그런 쪽으로 저는 예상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자, 첫 번째 이 달바글로벌 단기 매매 전략은 자, 이렇게 음봉 이후에 요렇게 됐을 때, 자, 요렇게 쌍봉을 지지를 하면서 5일선 타고 올라가느냐, 이게 무너지면 끝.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중장기로 접근을 한다면 어떤 얘기죠? 4만원대 중반에서 저는 분할 매수, 요렇게 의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달발 글로벌 관련해서 오늘 자, 먼저 이렇게 얘기를 드리기가 쉽지 않은데 자, 얘기를 좀 드렸고요. 자, 이렇게 저는 유튜브 방송과 지금 자, 이렇게 소통방, 무료 소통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의 지금 이 최종 목표는 이게 아니고 어떻게 보면 이제 유튜브 라이브 방송을 하는 것이 최종 목표인데, 제가 이렇게 하는 이유는 최근에 제가 이제 몇 번 라이브 방송을 시도를 해봤습니다. 그런데 실패를 했어요. 역시 방송은 팬덤이 있어야 되는 걸 제가 느꼈었고요. 그 팬덤을 확보하기 위해서 일단 이렇게 유튜브 방송을 먼저 시작합니다. 근데 제가 이런 분석을 보고 분석이 마음에 드신 분도 있고, 또 분석 내용이 맞게 또 종목이 수익을 나서, 자, 그러면 믿든 아니든 한번 일단 여기 가보자. 예, 들어왔습니다. 들어왔는데 제가 오전에는 주식 관련 시장 관련 분석해드리고, 오후에는 종목 관련 분석, 그 다음에 자, 노보디스크나 일라이릴리처럼 이렇게 재미난 분석, 또 추천주는 당연히 해드리겠죠. 제가 또 코너 보면 급등주도 있고 상한가 매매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의 만족도가 높으시다 보니까 이 방에 이제 계속 계시면서 제 팬덤을 만들어가는 거죠. 자, 이 팬덤이 계속 쌓이면서 유튜브 조회수가 나왔을 때 제가 유튜브에 자, 유튜브 더 많은 구독자를 구독자와 시청자를 유입하면서 유튜브에서 수익 창출을 하는 것을 목표로 삼고 있죠. 여기에 자, 방송의 의미가 뭡니까? 후원이지 않습니까? 제가 이렇게 팬덤이 있는데 후원까지 당연히 저는 보면서 유튜브 수익 플러스 후원으로 저는 수익해서 창출해서 좋고, 여러분들은 자, 이런 무료 소통방에서 주식시장 관련 분석들을 주면서 주식시장에 눈을 넓혀줬고, 당연히 추천주로 수익을 받아서 좋고, 이게 바로 서로 서로 윈윈이고 이게 바로 행복한 주식 투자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자, 이러한 행복은 누가 결정합니까? 본인이 결정합니다. 바로 내가 결정한다는 거죠. 자, 이런 방송 제가 계속 하고 싶다면 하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자, 소통방에 오셔서 많이 오셔서 제가 팬덤이 쌓이면 여러분들 제가 라이브 방송했을 때 꼭 많은 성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까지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달바글로벌 제 예상이 맞는지 안 맞는지 우리 20일 한번 보면서 제가 또 방송을 해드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